네, 각장로 나가는 시간입니다. 여보, 이거 복숭아인데요. 용호가 어제 한 박스를 복숭아를 이렇게 맛있는 걸 사서 계속 먹고 있습니다. 네, 복숭아 하나인데 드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오늘 말씀해 주세요.
모압은 자기가 자기들의
빨리 가시면서.
군사력으로 편안함을
그걸 당신 말씀에 적용해서 말씀하세요.
유지한다 그래. 우리도 우리의 세상
빨리 걸으시면서요. <laughs>
권력과 돈을 의지하지 말고
빨리 걸으시면서요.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자고 하십니다. 네, 어제 달리기는 빨리 했다고 하시대요.
너는 왜 묻는데?
달리기 할 때처럼 빨리 걸으시라고요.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어제 용호가 못 따라갈 정도로.
좋은 하루 되세요. 당신도 운동 좀 하세요.
네. <laughs> 여러분들도 열심히 운동하세요. 이렇게 해야지. 이거 촬영하는 건데.
여러분들도 열심히 운동하세요.
건강하세요. 그래서 네.
건강하세요.
마가목이 이렇게 있네요. 당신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손을 들어줍니다. 네, 마가목 열매인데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네, 가셨네요. 네, 잘 자라는 나무입니다. 저기 꽃이 피어있네. 네, 장미꽃이 활짝 피어있네요. <laughs> 가을이 되려고 하는데 장미가 이렇게 피어나네요. 봄에 안 피었던 게 <laughs> 이제 피어있는 것 같습니다. 장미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은행이 이렇게 주렁주렁 <laughs> 달려있네요. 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은행이 입주할 때부터 은행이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네, 석류가 조금 한 개 달려있네요.
홍매화도 조그만 게 조금 있네요. 꽃이 피고 지고 다시 피는 것 같습니다. 네, 홍매화가 이렇게 몇 송이가 이렇게 예쁘게 있네요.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네, 예쁜 꽃이 있습니다. 홍매화입니다. 여기도 있네요. 네, 현호가 아이스크림 사러 가는, 하드 사러 가는 대백마트입니다. 단골 <laughs> 슈퍼인데 요즘은 잘 안 가고 예쁜 홍매화입니다. 네, 일로 지나가야 되는데 <laughs> 차가 가로막혀 있네요. 네, 매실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네, 운목수에 꽃이 활짝 피면 좋겠습니다. 산딸나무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날씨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에 비가 내렸는데 비가 내렸습니다. 운목수 앞이네요. 네, 새벽에 비가 내렸는데 이 성령의 단비가 모든 분들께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고 저희들은 하나님만 겸허하게 붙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자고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며 축복받는 모든 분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행복한 여름 지내시고 행복한 가을 맞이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정상준 연사님께서 좋은 글도 올려주시고 또 예쁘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하나님 사랑 많이 받으시고 더 예뻐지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God bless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샬롬.